대한민국의 방충망 사업을 한 사람들이 한 2만 명 이상 됩니다. 집이 어디시라고요? 포항? 포항만 해도 몇백 군데 있어요. 부산? 부산은 10,000군데가 넘어요. 아무나 할 수 있어요. 동네 철물점 아저씨, 샤시가게 아저씨, 할아버지들도 방충망 가러, 방충망 가러 다니는 게 이 시장입니다. 방충망 아카데미 해가지고 교육을 하는 조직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가서 뭘 배우냐? 하루면 다 해요. 이거 가르쳐주면서 심지어는 막 240만 원도 받고. 그거 배워서 뭐 할 거예요? 망갈로 다녀야 되는데 송파구만 몇백 명 있어. 내가 이런 방충망 사업을 하려 그러면은 헌집만 공격해. 뭐 20년 된 아파트나 낙후된 빌라 이런 데 가서 방충망 전단지 붙이고 이런 사업을 하셔야 돼요. 봄, 여름, 가을 있잖아요. 딱 그 시기만 돈벌이가 돼요. 10월 달부터 3월 달까지 방충망 가는 집 한 집도 없습니다. 겨울에는 뭐 할 겁니까? 그럼 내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을 거냐? 저희 고구려 방충망 아카데미는 이런 거는 우리가 취급을 안 합니다. 특수 방충망이기 때문에 다 새 아파트입니다. 신축, 번개역에 안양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. 그 앞으로 우리가 전세 다 계약했습니다. 이런 게 아닙니다. 그런 거를 영업해야지만 지역, 공간, 인맥 이걸 다 벗어날 수 있는 겁니다.